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풍수에서 집안 공간 그 에너지에 가장 강력한 그 영향을 준다고 알려진 칼에 대한 그 이야기, 돈복 터지는 그 칼 이야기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그 살펴보겠습니다. 그 옛날에는 그 칼 갈아요 라는 그런 소리, 아주 우리가 흔하게 듣던 그런 소리였는데요. 이런 소리도 요즘은 다 추억의 그 소리가 된 것 같습니다. 부엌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칼이 중요한 그 이유가 있습니다. 이 칼은 양면적인 그 도구라 그렇습니다. 부정적인 에너지는 또 차단시키고 긍정적인 그 에너지는 촉진시키는 그런 금속체가 바로 칼입니다. 풍수에서는 꼭 그래서 무딘 칼보다는 잘 갈린 그 예리한 칼이 집안의 그 돈복 흐름에는 또 아주 그 긍정적인 또 물건이 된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요즘 그 간편하게 그 칼 가는 도구들 많이 나와 있잖아요. 주기적으로 그 칼날이 그 예리함을 여러분들께서 그 체크를 해 주셔야 합니다. 그런 상태에서 그 집안의 돈복이 그 흐름이 그 막히지 않으니까요. 그리고 어떤 그 이유에서건 칼날이 그 바로 보이면 이런 경우 제일 안 좋습니다. 물론 식당처럼 또 환경이 그런 그 영업 환경이면 또 어쩔 수 없지만은 평화로운 그 가정에서 또 이 칼이 바로 그 눈에 보이게 또 꽂아져 있거나 그렇게 보관이 되고 있다면 이런 경우 집안 공간의 그 에너지는 선순환하지 못합니다. 굴절이 됩니다. 왜곡이 되고요. 화폐 에너지를 그 방해를 합니다. 이가 나간 그 칼이라든지 무디어진 그 칼이라든지 사용 안 하는 그 칼은 모두가 안 좋습니다. 바로 버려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. 칼의 그 수납 시에는 그 칼 끝은 실내 그 안쪽이 아닌 항상 그 바깥쪽을 향하게 두셔야 합니다. 또 싱크대 그 꽂아 놓을 때처럼 칼 끝이 그 위가 아닌 그 바닥을 향하게 두시는 건 기본이고요. 여러분들께서 가끔 이렇게 해주시면 또 돈복을 크게 그 불러들이게 됩니다. 키친타올에 그 소주 살짝 그 몇 방울 떨어뜨린 후에 그 살짝 그 칼날을 닦아주시는 거죠. 그렇게 되면 부정성 축적도 잡아주게 되고요. 또 소독도 됩니다. 또 집에 그 돈복 유입을 활발히 그 촉진시키게 되니까요. 꼭 가끔 이렇게 그 닦아주시기 바랍니다.